나이스.
저들의 피로 내 칼을 씻으리라.
피에마토 참 안정감은 좋아. 너무 약해서 그렇지. 아, 이거 안 들어와? 어이. 하지만 but 일단 탈리아보다 씨에스가 많다는 점에서 기분이 나쁠 만한 포인트가 아직은 없죠.
타협하지 않는,
안 죽어. 왜 그래? 그러지 좀 마.
타협하지 않는.
아, 뭘 봐, 그냥. 화풀이해. 아, 못 참겠다. 아, 진짜 말 안 된다. 아, 이거 잡은 건데. 와, 진짜 레오나 뭐야? 왜 나한테 왜, 왜 이렇게. 아, 진짜 조만간 나루토 캐릭터 마냥 막 분신술 쓸 것 같아. 막 술법 쓸 수 있을 것 같아. 막 미치겠어 그냥 게임하다 말고. 이건 뭐야? 아니, 넌 뭐야? 깡통아 혼날래? 너 그렇게 아무것도 안 할 거야 계속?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 템포대로라면 탈리아가 조냐도 늦고 대천사도 생각보다 그렇게 빨리 안 떠가지고 이거 자발든 턴에 직스나 탈리아 계속 잡을 각 나올 것 같기는 해, 내 생각에. 풀써 풀써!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너무 편하네. 너무 속 시원하고. 아, 근데 나 이 판 파밍은 엄청 잘 됐네. 씨에스 많이 먹었다. 성장형 탈론이네 우리. 아이고, 여기 체크가 안 됐지. 어? 꼼꼼히 체크해야지. 와드는 보였는데 하필 탈론이 안 보였어. 딱 터트렸는데. 저게 오히려 도움이 안 되는 시야였다 방금.
더블 킬.
바로 가자.
Triple kill.
나이스다.
전설의 킬. 더블 킬.
안녕. 야, 니네 직스 버려?
미쳐
야, 너무하다, 탈리아야. 그냥 가차없네? 어, 나 죽었다.
제압되었습니다.
괴롭히던 애들이나 괴롭혀야겠다.
숨을 곳 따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직스 끌렸다. 잠깐만. 어!
제압되었습니다.
저런. 다행히 자르반 천원이라 다행이다. 나이스. 또 끝날 땐 되게 얼렁뚱땅 끝나네.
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근데 일라 강하다. 아, 근데 일라 일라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어, 어, 아크샨. 또 일 렙 때 경험치 저거 근접 먹으러 갈 때 앞에서 툭툭툭툭 치겠지? 뼈방패에다가 아 그냥 쉴드 믿고. 이 찍었나? 그럴리가.
명예의 목숨을 버린 범죄
아! 아, 경험치. 망했다리. 와우! 와우, 와우, 와우. 딜 봐라. 아니, 아무리 키선말 들고 Q 왜 이렇게 아프게 느껴져? 어어, Q가 너무 아픈데 오늘?
나와 마주치지
아이고, 모르겠다. 아유, 그냥 풀이나 빼라. 아유, 마음에 안 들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진짜로 딱반말이 없네. 아, 진짜로.
적에게
아, 하기 싫어. 어, 스트레스 받아. 잠깐만, 하지마. 탈리아의 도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스트레스 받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스트레스 받아. 레나가 모든 걸 망쳐버렸어. 기분이 풀릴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이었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으아! 어? 잡아줄 순 있지?
학살
갑자기 궁 써버리니까 내가 죽어버리는데, 친구야? 나 막아줬지? 응? 아, 그래 이빠졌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건 아크샨이 너무 선 넘었다! 걸어다니는데 누가 이를 쓰면서 다녀.
제압되었습니다.
어, 무슨 일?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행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카이상 너무 저는 거 아니야? 손이 막 떠는데 막. <laughs> 개웃기네.
학살 중입니다.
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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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캐리각, 캐리각.
명예의 목숨을
제압되었습니다.
아, 저 탈리아가 진짜 빌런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 내내 사고만 쳐. 너 때문에 지금 게임 지고 있는 거야, 알아? 왜 그러는 거니? 방송 켜놓고. 일로 와, 이 녀석아. 살려줘, 이 녀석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파괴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또 무슨 일? 왜 또 이즈리를 잘라놓으니까 또, 또 시작된 거야?
학살 중입니다.
어? 어? 잠깐만, 아크샨한테 죽으면! 다 살아나지롱. 아, 진짜 세 명 살아났네. 에바다. 일로와, 너라도 죽어라.
전장의 지배자.
살린 값은 해야 될 거 아니야. 너 내가 그 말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장의 제압되었습니다.
어우, 이즈 세긴 하다.
전설의 제압되었습니다.
안 지지? 다 잡아놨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꿍. 노틸 형이 또 코를 시원시원하게 하는 형님이었잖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친구야, 나 사실상 풀템인데 너무 막 들어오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이거 어떻게 쌓으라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올
트리플 킬.
스택이 기가 막히네.
소환사님의 게임을
십팔 스택 저 마나문에 또 처음 보네. 그런 영상은 없어요. 우리 탈리아한테 내가 욕한 만큼 명예줘야겠다.